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루트 시큐리티의 초입니다. 오늘은요, 그루트 레드팀 인프라 구축 거의 마지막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고피시 실행 및 피싱 공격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태까지 되게 많은 걸 했죠. 뭐 HTTP redirect 서버도 만들었고, 고피시 서버도 만들었고, 아마존 에스이에스에서 내가 현재 이 어, 도메인과 그리고 뭐, 뭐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다 했고, 뭐 Route 오십삼에서 디엔에스도 설정을 했고, 되게 한 게 많은데 오늘 드디어 네, <laughs> 고피시 서버를 통해서 아마존 에스이에스를 통해서 이메일을 날리는 거를 한번 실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칼리 서버로 갑니다. 칼리 서버로 가서 일단 고피시 서버에 접속을 해가지고 고피시 서버를 이제 실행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메일 점 그루트바운 점 컴 으로 에스에스에이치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저번에 고피시 서버 설정하신 분들은 뭐 에스에스에이치는 당연히 잘 될 거고요. 여기에서 tmux를 실행을 한 다음에 opt gofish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저번에 다 컴파일까지 한 거, 네, 기억나시죠? 네, 고피시도 있을 거예요. 여기서 sudo gofish로 실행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마 고피시 로그인하는 것까지 했기 때문에 그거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곳으로 와가지고 이제 새로운 이, 어, 그 shell을 하나 더 여신 다음에 ssh tag i groot ssh ubuntu at mail 점 grootbound 점 com 다시 이제 똑같은 서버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저희는 이제 local port forwarding을 통해 가지고 어, 고피시 서버를 저희 칼리 리눅스에서 접속을 할 수 있도록 요 local port forwarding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칼리 리눅스에서 요 이제 그 파이어폭스를 연 다음에 https localhost 그리고 삼삼삼삼으로 가면은 이제 저희 현재 이 메일 서버에서 돌아가고 있는 고피시 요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게 되겠고, 여기서 admin 그리고 저번에 설정을 해 놓으신 어, 비밀번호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 보낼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sending profile로 가서 new profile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뭐 new profile, 뭐 test pro test profile 뭐 대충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어, SMTP from에서는 뭐 대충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뭐 info at grootbound 점 com이라는 요 이제 이메일 주소로 이제 이메일을 보낼 거다라는 거고, 여기 호스트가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제 메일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죠. 정확하게는 이제 아마존 에스이에스를 이용을 할 텐데, 여기에서 이제 SMTP 설정에 간다 가면은 SMTP endpoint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아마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뭐 US East 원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 놓으신 다음에 다시 가서 호스트를 이렇게 주면 되겠고 여기 포트는 오팔칠, 그래서 콜론 오팔칠, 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username이랑 패스워드, 저번에 그 아마존 에스이에스에서 제가 꼭 그 user 이름이랑 비밀번호 저장하라는 거 기억나시죠? 그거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user 이름이랑 패스워드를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저번에 이제 네, 했던 거를 넣어 놓을게요. 다음에는 그냥 save profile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landing page로 가서 new page로 간 다음에 뭐 test page 이렇게 만든 다음에 뭐 landing page는 사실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 그 어, TryHackMe에 보면은 요게 있는데 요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저희 그 TryHackMe에 어, 요 landing page 아주 아주 간단한 네, landing page가 있는데 그거를 그냥 어, save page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apture Submitted Data랑 Capture Password를 둘 다 이제 클릭을 해주시고 Save Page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메일 template으로 간 다음에요. New Template을 눌러주고 뭐 test, 뭐 test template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는 뭐 아주 간단하게 뭐 Instagram 뭐 support 뭐 이렇게 한 다음에 instagram dot support at grootbound dot com 뭐 이렇게 하겠고요. 뭐 hello, 뭐 subject는 뭐 someone try to log in to your account 뭐 이렇게 한 다음에 텍스트는 그냥 간단하게 뭐 저희가 뭐 진짜 뭐 대단한 걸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it's a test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다음에는 그냥 save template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users and group으로 갑니다. 이 users and group은 우리가 이 user한테 이메일을 보낼 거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냥 test group 이렇게 넣어주시고 first name은 그냥 test, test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는 본인 소유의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 아마존 에스이에스에서 이제 했던 확인된 자격증명에서 이제 내가 소유를 하고 있는 여기에다가 이제 피싱 이메일을 보낼 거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메일을 놓고 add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 add를 눌러주신 다음에 요게 됐으면은 그냥 save changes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왼쪽에 캠페인으로 간 다음에 new campaign 네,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뭐 test campaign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이메일 template도 test template 아까 했던 거 landing page도 test page 이렇게 해주고요. 유알엘은 http slash slash mail 점 grootbound 점 com 이제 본인 소유의 고피시 서버를 넣어주시면 되겠고 어, testing profile은 test profile이었고 그룹은 이제 아까 전에 test group 이제 본인 소유의 이메일 거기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launch campaign을 누르면은 실제로 피싱 이메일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launch campaign을 눌러주고요. Are you sure? 나오면은 launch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campaign scheduled라고 뜨고 네, 이렇게 이메일이 하나 날라갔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인 소유의 이메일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어 뭔가 이 스팸 메일이라든지 이런 거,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본인 소유의 네, 제 소유의 지금 이메일인데 실제로 뭐 스팸 하면 뭐 스팸 이메일이라든지 이런 게 다 안 떠요. 그죠? 그냥 평범하게 그냥 내가 이메일을 받는 그 inbox에 들어왔고 네, 저희가 이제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뭐 인스타그램 support at grootboan 이런 거 있고 이제 요 링크를 클릭하세요 <laughs> 라고 나오죠. 누가 봐도 너무나도 수상한 링크지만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면은 이제 로그인 폼 누가 봐도 너무 수상합니다. 그죠? 그래서 크크크 테스트 테스트 이렇게 하고 로그인을 누르면 어, 로그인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있네요. 그죠? 그리고 다시 이제 피싱 이메일 서버로 가본 다음에 이제 새로 고침을 누르면은 아, 이메일은 한 개를 보냈고 이메일이 한 개가 열렸고 누군가의 이메일 링크를 한 명이 클릭을 했으며 어, 그 링크로부터 이제 submit data, 그러니까 데이터를 누군가는 이제 submit을 했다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하면은 아, 뭔가 윈도우 십을 쓰고 크롬은 일일삼 버전을 쓰고 있는 사람이 어, 우리한테 그 계정 비밀번호를 보냈구나 라고 한 다음에 view detail을 누르면은 key name 그리고 어, 유저 이름과 비밀번호가 이렇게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에서 뭐 피싱 이메일을 보내야 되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고피시 서버를 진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레드팀 인프라 구축 거의 뭐 대장정이었는데 끝났습니다. 그죠? 이제 저희가 맨 처음에 생각을 했던 이제 팀 서버도 구축을 해봤고, 그리고 HTTP redirector 서버도 한번 구축을 해봤고, 고피시 서버도 구축을 해봤고, 메일 provider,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아마존 에스이에스를 사용을 했죠. 그래서 아마존 에스이에스라는 이 메일 provider도 설정을 해보고, 이 고피시로부터 메일 provider를 통해서 이제 피싱 이메일을 보내는 것도 해봤고, 그리고 이제 타겟에서 에이전트를 실행을 했을 때 씨투 callback을 받는 것을 이제 HTTP redirector로 받아가지고 요거를 이제 팀 서버로 보내는 그런 이제 인프라도 구축을 해봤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간단한 인프라였는데 어 그래도 아마 이런 거를 해보신 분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은 간단하지만 그래도 어 나름 쓸만한 이런 인프라를 한번 구축을 해봤고요. 여기서 이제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TryHackMe 그루트 Red Team Lab 네, 여기 가신 다음에 이제 수료증을 받으실 분들은 과제를 이제 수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여기서 나는 더 이제 한 발자국 더 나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프라 구축 자동화, 이제 데브옵스라고 해가지고 어 뭐 Terraform이라든지 Docker라든지 Ansible 등등을 이용을 해서 저희가 이제 수동으로 했던 이 많은 것들 너무나도 귀찮잖아요. 그죠? 그거를 싹 다 자동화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다양한 어 데브옵스 관련된 기술들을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저희가 예시도 준비를 해놨고, 이런 거 이제 클릭하시면은 제가 어 작성을 한 뭐 Terraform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보고 자동화를 한번 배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태까지 그루트 레드팀 인프라 구축을 봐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저희는 그러면 또 다른 강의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루트 시큐리티의 초이였습니다.